네, 일 번 창, 예, 천백삼 호. 저쪽은, 예, 줄로 여기 걸려가지고 못 가요. 그러니까 요 내려가지고 여기는, 예, 내려서 해줄게요. 일단은 요쪽 웃다빠 하고 이만큼 하고 그러고 절로 내려갈게요. 자, 잘 보여드릴게요. 자, 잘 보이시죠? 예, 깨끗한 피창면, 예, 이면 접착 배급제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이 배급제 검색해 보세요. 제가 많이 올려놨어요. 예, 배급제 난간대고 잘 팠고요. 실리콘이 붙는 모든 부분은 깨끗해야 됩니다. 그리고 실리콘을 두껍고 깔끔히 쏘기 위한 마스킹 테이프까지 잘 확인되시죠? 예, 시공 사진은 저쪽까지 해놓고 같이 찍겠습니다. 자, 여기, 예, 시공 전 제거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. 사진을, 예, 여기서부터 찍을게요. 예, 금방 저쪽 쏘고, 예, 여기 처마 아니죠? 처마 안에, 예, 내려가지고 하고 있어요. 저 금방, 예, 시공 전에 사진 찍어드렸죠. 여기까지 쌌고요. 그리고 여기 최대한 팔 들어가는 데까지, 예, 잘 보이실나 모르겠네. 나갈 때 잘 팠고요. 예. 어, 이제 그늘 되니까 요 처마 때문에 보이네. 자, 여기까지 보이시죠? 아, 굉장히 힘들어요. 시래기창은 항시 힘들어요. 자, 사진 찍고, 네, 시공할게요. 여기는 지금 금방 시공하고 온 겁니다. 여기서부터 요렇게 사진은 다 하고 찍을게요. 자, 사진 여기서부터 찍을게요. 네, 일 번 창 천백삼 호, 네, 웃다빠는 시공이 됐습니다. 여기서 끊고 요 안에 들어가서, 예, 요까지 하고 나왔어요. 와, 이거 굉장히 어렵네. 별로 붙는 것도 어려워요. 이 잘 보이실라나 모르겠네. 전 지금 화면이 잘 안 보여요. 자, 아무튼 굉장히 어려웠고요. 예, 잘했습니다. 여러분들은 뭐 다 쉽게 생각하시지만, 예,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. 그냥 쓱싹 문 떼고 나오는 게 아니에요. 예, 그런 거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전화 좀 하지 마세요. <laughs> 일을 쉽게 생각하니까 이 개 대충 그냥 대충 한두 번 찍어 바르면은 그게 단 줄 알잖아요. 그게. 예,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. 예, 전문적인 코킹 시공을 하는 사람이에요. 예, 대충 찍어 바르는 게 아니에요. 예, 여러분들 눈에는 똑같아 보일 수 있겠지만 그런 일을 하는 게 아니에요. 예, 아무튼 사진 찍고 요 아래 타파 요만큼, 예, 내려갈게요. 저기는, 어, 집안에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엎드려도 안 됩니다. 예. 자, 일단 사진 찍을게요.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 바퀴 찍을게요. 어, 네, 일 번 창 중간 다빠입니다. 여기 실리콘이 한 덩이 흘러가지고 제가 닦아냈어요. 으, <laughs> 자, 배급제 잘 보이시죠? 예, 이면 접착 배급제. 그리고 실리콘을 깔끔히 쏘기 위한 마스킹 테이프. 그리고 깨끗한 피창면은 기본입니다. 기본. 예, 실리콘을 제거하는 이유가, 예, 이렇게 깨끗하게 만들기 위해서, 예, 실리콘을 제거하는 게 가장 첫 번째 이유예요. 첫 번째 이유. 예, 실리콘을 깨끗한 데 붙이기 위해서 실리콘 제거를 하는 거예요. 첫째 이유가. 자, 사진 찍고 시공할게요. 일 번 창 중간 다빠는 쏘고 내려왔습니다. 잘 보이시죠? 예.
자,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시죠? 예, 중간 닷바 잘 돌리고, 예, 내려왔고요. 자, 시공한 것부터 사진을 찍을게요. 여기. 그리고 아래 닷바입니다. 예. 자, 저까지 해줄게요. 손 닿는 데까지. 아, 저기 찢어져 있는데 비 오기 전에 해야 되는데, 예, 걱정이네요. 예, 아무튼 여기까지 해줄게요. 안에 세탁기가 있어 가지고 저거를 어떻게 해야 될까, 예, 걱정이네요. 예. 자, 그럼 사진 찍고, 예, 시공할게요. 요 반틈 실외기 뒤에는 집에서 해야 되고요. 예, 그냥 찍어 바르는 거하고는 차원이 달라요. 자, 시공한 것부터 사진을 찍을게요. 여기 일 번 창 아래 닷바까지 시공이 됐습니다. 자, 연결 잘했고요. 예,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시죠? 예, 저는 진짜 코킹쟁이에요. 예, 줄 탄다고 기술자가 아니고, 예, 진짜 이 코킹을 전문적으로 배우고 전문적인 시공을 해온, 예, 진짜 코킹이에요. 예, 줄 타서 그냥 대충 문 뗀다고 기술자가 아니에요. 예, 절대로. 자, 잘 보이시죠? 예. 자, 그럼 사진 찍고, 예, 내려갈게요. 이 번 창 거실창으로 갈게요. 자, 저기서부터 찍고 이렇게 찍겠습니다. 한 바퀴 돌려서. 어딨어? 안 보여?